반갑습니다. 힐데가르트 기관의 최서입니다. 윤리아 요원님, 오랜만입니다. 그동안 안녕하셨... 어?
아, 아야야. <laughs> 아이, 넘어져 버렸네. 아, 선배 진짜 잘 피한다. 움직임이 보이지도 않았어.
그, 괜찮으십니까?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다가오시는 바람에 몸이 먼저 반응해서.
아, 아니야. 나야말로 갑자기 달려와서 미안해. 오랜만에 만난 게 기뻐서 그만.
네, 저도 다시 만나서 기쁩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으셨다고 들었습니다. 곁에서 도와드리지 못해서 죄송하군요.
아, 아니야. 선배도 열심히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잖아. 그리고 나 혼자서 한 일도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도와준 덕분에 해낼 수 있었어.
그렇다고 하더라도 당신의 공적이 폄하될 일은 없을 겁니다. 전 당신 같은 후배 클로저를 둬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아무리 나라도 그런 말을 바로 앞에서 들으면 부끄럽다고. 그, 그보다도 그분은 어딨어? 날 부른 부총장님 말이야.
힐데가르트 베이르만 부총장님 말씀이군요. 그분이라면 지금 프랑스에 계십니다. 일이 끝나는 대로 이쪽으로 오실 거라고 들었고요.
그렇구나. 그럼 부총장님 도착할 때까지 같이 산책이라도 할까? 여기 분위기도 좋아서 별스타 스팟 같아. 같이 한 바퀴 돌면서 사진이라도 찍자.
이 성에 관한 건 대외비라서 별스타에 올리시면 곤란할 것 같지만 아무튼 좋습니다. 밀린 이야기 하기로 하죠. 반갑습니다. 힐데가르트 기관의 최서입니다.
진짜로 넓다. 성 한 바퀴 도는데 얼마나 걸린 거야? 아, 땀나려고 하는데?
역시 대단하시군요. 제법 빠르게 움직였습니다만. 절 따라오실 수 있다는 건 그만큼 열심히 체력을 단련하셨다는 증거입니다.
<laughs> 그래도 이젠 한계 같아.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제 좀 쉬자. 근데 여기 뭐 하는 성이야?
이곳은 사냥터지기 성입니다. 사냥터지기 팀이라는 팀의 아지트이자 한때 미하엘 폰키스크 총장과 그의 수하에 의해 비인도적인 실험이 자행됐던 곳이기도 하죠.
미하엘 총장에 대한 이야기라면 나도 들은 적 있어. 나쁜 사람으로 밝혀졌다면서? 유니온 문제가 심각하다고 에스엔에스에서도 난리던데.
네, 그것 때문에 유니온 내부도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현재 검은 양팀을 포함한 네 개의 클로저 팀이 그 미하엘 총장을 체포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는 중이죠.
뭐? 저, 정말이야? 그런 막중한 인물을 맞다니. 이젠 정말 손댈 수 없는 곳으로 가버린 것 같네.
아닙니다. 클로저 일에 경중 같은 건 없으니까요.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공적이나 영향력을 내세워서 거드름을 피울 클로저들이 아닙니다.
그래, 역시 그렇지? 우리 자랑스러운 신서울 클로저 선배들이니까.
응? 공문이 왔군요. 힐데가르트 부총장님이 보내셨습니다. 음. 일이 끝나질 않아서 내일에나 도착하실 수 있다고 하시는군요.
어, 그래? 그럼 어떻게 하지?
일단 오늘은 사냥터지기 성에서 쉬시고 내일 맞이할 준비를 하죠. 안에는 손님을 위한 침실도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고성에서의 하룻밤이라 뭔가 로맨틱한데? 그러고 보면 영화에선 이런 곳에서 자다가 유령 나오는 게 클리셰잖아. 진짜로 나올까? 나 한 번쯤은 보고 싶은데.
사냥터지기란 팀이 이곳에서 오랫동안 상주했지만 그들이 그런 보고를 한 적은 없습니다. 루나 요원님이란 분이 가끔 겁에 질려서 잠을 설쳤다는 보고는 있었습니다만.
<laughs> 만나본 적은 없지만 꽤 귀여운 선배일 것 같다. 아무튼 선배, 모처럼이니 같은 방에서 자자. 수다라도 떨면서 말이야.
수, 수다입니까? <laughs> 좋습니다. 모처럼이니 그렇게 하시죠. 가는 길에 시설의 유지 보수를 위해 성에 상주 중인 분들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단련과 휴식, 어느 쪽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어, 음, 어, 뭐지? 여긴 어디야? 나 분명 사냥 터지기 성에서 서희 선배랑 수다 떨다가 잠이 든 것 같은데? 여기 어디지? 아, 누, 누구?
이, 이건 힘 있는 말? 알아들을 수 있어. 나는 이 말을 목소리도 안 내고 시선을 보내는 것만으로 의사를 표현하고 있어. 보내려는 감정은 절대적인 적의와 혐오. 혹시 이게 그 눈동자? 데이비드 아저씨는 이걸 보고서 뜨, 뜨, 몸이 마, 말에 짓눌러져서 아, 안 돼! 싫어! 죽고 싶지 않아! 죽는 걸 보고 싶지도 않아! 날 그런 눈으로 보지 마! 나한테 죽음을 강요하지 말란 말이야! 얼른 사라지란 말이야! 꾸, 꿈이었나? 아니야, 이건 절대 꿈 같은 게. 선배, 괜찮아?
그, 괜찮습니다. 그보다도 공문이 계속해서... 이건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인간들에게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다들 하늘에 떠있는 커다란 눈동자를 목격하여.
눈동자. 그럼 그게 꿈이 아니었던 거야? 데이비드 아저씨를 그렇게 만든 그 눈동자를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됐단 거야? 그랬다간 모두 다 데이비드 아저씨처럼.
<laughs>
선배, 정신 차려! 나를 봐! 부탁이야! 정신을 차려줘! 그 눈동자한테 지면 안 돼! 데이빗 아저씨처럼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알고 있습니다. 지, 진정됐습니다. 신기한 기분이군요. 윤리아 요원님의 목소리를 들으니 조금 마음이 가라앉았습니다.
다, 다행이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말고 이성에 상주하는 인력들 모두에게도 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을 테니까요. 성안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상태를 보는 게 좋겠습니다. 아울러 계속해서 도착하는 유니온의 공문도 확인하고요.
응, 그러자. 유령보다도 더 골치 아픈 게 나타났지만 괜찮아. 난 담력이 세니까.
반갑습니다. 힐데가르트 기관의 최서입니다. 윤리아 요원님, 조금 쉬십시오. 패닉에 빠진 사람들을 돌보시느라 거의 쉬지도 못하셨을 텐데.
<laughs> 아니야. 난 괜찮아. 선배야말로 눈 좀 붙여. 거의 잠도 못 잤을 텐데.
저도 괜찮습니다. 그보다도 상황이 어느 정도 진정된 것 같습니다. 유니온 측에서도 공식적인 상황 공유 메일을 전한 상태예요. 괜찮으시면 메일 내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응, 부탁할게.
그럼 유니온 측은 이번에 일어난 집단 환각 현상에 팬텀 나이트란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이 현상을 초래한 건 남극 대륙으로 도주한 미하엘 폰 키스크 전임 총장이었다고 하고요. 그에 의해 일시적으로나마 초고위급 차원종이 내부 차원에 소환될 뻔했다고 합니다. 해당 차원종은 S급의 군단장급 차원종보다도 월등히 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유니온은 해당 개체의 위험 등급을 전대미문의 triple S로 분류했습니다.
트리플 S급 차원종. 하지만 그건 정말 차원종이었을까? 자길 아버지라고 했던 것 같은데.
뭐라고 하셨습니까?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어쨌든 미하엘을 추적하던 클로저들이 힘을 합쳐서 간신히 triple S급 차원종의 출현을 막았다고 합니다. 다만 세계의 무수한 사람들이 그 차원종의 눈동자를 목격했다고 하고 그로 인한 공포와 권태, 절망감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으로 향할 예정이셨던 힐데가르트 부총장님도 사태 수습을 위해 한동안은 프랑스에 머물 거라고 하십니다.
저, 선배, 신서울도 비슷한 상황인 거지? 그럼 나 신서울에 돌아가면 안 될까?
아니요. 저는 그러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심정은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지금은 신서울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혼란에 빠진 상황입니다. 당장 이곳에서도 팬텀 나이트의 여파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이죠. 가급적이면 이곳에 머무르면서 상황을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곧 힐데가르트 부총장님도 연락을 주실 테니까요.
하...
그리고 이곳은 사냥터지기 팀을 비롯한 많은 클로저들이 훈련장으로 사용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앞으로 일어날 상황을 대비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봅니다.
응, 그렇게 할게. 이제 알게 됐어. 데이비드 아저씨를 망가뜨린 진짜 원흉이 무엇인지. 위대한 의지라고 했지. 부정해주겠어. 마지막 순간까지. 그래서 끝까지 살아남을 거야. 내 눈앞에선 누가 무너지게 놔두지도 않겠어. 난 클로저니까. 클로저 율리아니까!
지지 마십시오. 저도 노력하겠습니다.